어느 순간 엉덩이 뒤쪽 통증으로 아프고 걸을 때마다 심지어 서 있기만 해도 허리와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종아리까지 당기고 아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아픈 곳이 문제인 것 같아서 그곳을 치료받아도 그대로이신 분들, 원인이 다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치료를 받아도 호전이 없던 분들, 엉덩이 뒤쪽 통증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엉덩이의 힘과 고관절의 움직임을 개선시켜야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고 따라하시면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로 고관절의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고관절 주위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고 움직임을 만들 수 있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무릎 꿇고 앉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고관절, 우리 팬티 라인이라고 하는 고관절, 지금 다리와 골반의 중간, 그죠? 접히는 부분 있죠? 접히게끔 앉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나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접혔던 부분을 쫙 펴주시면서 일어나시고 다시 요 고관절 부분이 접히게끔 앉아주시는 건데요. 이때 척추는 곧게 세우신 상태에서 일어났다 앉았다를 반복하는 겁니다. 일어났다 앉았다 폈다 접었다. 그죠? 이때 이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우리는 상체를 좀 더 기울이시면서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상체를 45도 정도 기울인 상태로 더 접어줍니다. 더 접어주신 상태에서 180도 평평한 상태가 되도록 고관절을 쫙 펴주시고요. 다시 그대로 척추 중립 유지하면서 45도를 기울여줘서 고관절을 최대한 접어주셨다가 다시 고관절을 쭉 펴주셨다가 고관절을 접어주셨다가 폈다가, 그쵸? 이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시는 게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위아래 움직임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처음에는 고관절, 엉덩이를, 골반을 앞으로 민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처음에는 조금 인지하시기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를 앞으로 밀었다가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자연스럽게 앉고, 엉덩이 내밀었다가 앉고, 그동안 척추는 중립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너무 민다고 이렇게 배를 내밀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앉을 때 푹 주저앉지 않게, 그죠? 이렇게 되지 않게 척추를 중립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밀었다가 그대로 앉는 겁니다. 그죠? 밀고 접고 밀고 접고. 두 번째는 엉덩이 힘이 약해지신 분들, 엉덩이 힘이 강해져야지 엉덩이 뒤쪽의 통증을 줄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때 엉덩이에 힘을 줘서 엉덩이 운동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도 엉덩이 힘을 줄 줄 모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엉덩이에 힘 주는 방법, 팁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바닥에 엎드리십니다. 엎드리신 상태에서 팔을 저처럼 팔꿈치로 대고 계셔도 되고요. 아니면 철퍼덕 엎드리셔도 가능합니다. 가능하면은 상체를 철퍼덕 엎드려 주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저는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상체를 세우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엉덩이 운동을 하라고 하면은 대체로 우리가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드는 동작, 요 동작을 많이 시킵니다. 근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지금 다리를 드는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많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엉덩이만 썼기 때문이에요. 엉덩이만. 뭔 말이냐면 제가 지금 다리를 높이 많이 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허리까지 써서 이렇게 높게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허리가 아니고 엉덩이 운동할 거기 때문에 엉덩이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야 돼요. 근데 엉덩이 힘을 쓸 줄 모르니까 엉덩이를 지나치고 허리로만 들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점은 허리를 고정시키고 엉덩이 힘으로 들어야 되는데, 아까 첫 번째 운동에서 접었다 폈다 해야 된다는 고관절 있죠. 이 고관절 부분으로 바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골반이 이렇게 돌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철퍼덕 엎드렸다고 치면 꼬리뼈는 바닥을 향하고 배꼽은 하늘을 향할 겁니다. 그렇죠? 꼬리뼈는 바닥을 향하고 배꼽은 하늘을 향해야 됩니다. 그렇죠?
과장을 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죠? 그렇게 해서 꼬리뼈가 아래로 배꼽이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무릎은 구부려도 되고 펴도 되고요. 그 상태로 다리를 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무릎을 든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꼬리뼈는 아래로 내려가는데 무릎은 올라간다. 그러면 가동 범위는 말도 안 되게 적게 나오지만 엉덩이 힘이 빡 들어가는 걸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힘이 들어가면서 허리에는 아무 힘이 들어오지 않고 오히려 복부에 힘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첫 번째 운동으로 고관절의 움직임을 개선시켰다면 두 번째 운동으로 허리가 아닌 엉덩이로 운동하는 법을 아셔야 되고요. 그 엉덩이 운동하는 법으로 약화된 엉덩이를 강화시켜 주셔야 엉덩이 뒤쪽 통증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